바로 할 거야?
네.
샤인으로? 오케이.
Yeah, sure.
스티브 하면 안 돼요?
You wanna play Steve too? Now?
네.
Instead of Shaheen?
샤인, 네, 스티브.
스티브 해도 돼.
네.
He's gonna destroy me with Steve. <laughs> You saw how I did against Steve yesterday.
Yes, yes.
<laughs>
리삼 없으니까 이 정도로 다르네.
발이 크네요.
졸라 크네. 그러니까 제가 부두술 맞다니까. 토템, 토템.
무슨 소리라뇨?
토템 맞아. 토템 맞아. 이게 토템이야. Debuff. 카운터. 스티브 보면은 참 아쉬운 게 저 어깨빵하고 사실은 띄웠잖아요. 근데 저게 없어졌어. 그래가지고 저것 좀 아쉬워. 항상 어깨빵 띄우기가 좋았는데. 가드 깨기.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스티브가 막 top tier는 아닌데 스티브 하는 사람들이 끌어올리고 있어요. 지금 좀 하는 거 보면. 그래서 뭔가 할만한 캐릭터처럼 보이게 해. 아, 이 반응하려고 하면 이게 어려워. 진짜 어떻게 보면 약을 팔고 있는 거죠. 근데 스티브는 파크가 느리잖아. 직발이 아니야. 스매시. 맵에 바람 부니까 씨, 옷 날리는 것까지 디테일하네. 크, 날아.
Ah, minus
네. 퀵. 그리고 퀵 훅 카운터는 너무 밋밋해졌어요. 원래 뻥 이렇게 터졌는데 졸라 밋밋함 느낌.
Ah.
AT 프레임. 아, 씨, 반응 어렵다. 어우, 몇 개 추돌.
오, 스매시! 빠바 빠빠. 데빌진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One one. 오! 스매시 나지. 아, 씨, 대박. 지려버렸다. 그죠? 예전에 세븐만 하더라도 퀵 카운터 나면 벙 하면서 이제 화면에 약간 임팩트 뻥 터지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카운터 나도 사실 카운터 구분이 잘 안 될 정도로 밋밋해.
맞아요.
진짜 밋밋하고. 구분 의외로 생각보다 좀 어려워. 그냥 쓱 쓰러져. 브라이언은 막 무릎 카운터 내면은 막 빵 이러면서 막 느낌이 있는데.
Oh, we didn't have the stage a single time yesterday.
아, 예.
<laughs>
스티브 좋아진 거야? 쟤 좋아진 거 뭐 있지? 똑같은데?
Oh.
좋아진 거 공참도
왜?
생각보다 잘 따라가요. 그러니까 시스템 때는 잘 따라가는 느낌?
그거 말고는 모르겠네. 솔직히 모르겠어요. 뭐가 좋지?
아, 더티 1타 마이너스 13. 네, 그거 하나 좋아요.
더티 1타가 15였는데 13 된 거 말고는.
그리고 기상오퍼 13으로 바뀌었어요. 좋아졌네.
그럼 뭐야, 씨발. 카운터 안 없어졌잖아.
좋아진 거 맞네, 생각보다.
아니지. 기상어퍼 오른손이 카운터 없었어.
그거 맞긴 하죠.
존나 구리지, 그러면. 카운터는 내놓 맞췄었는데.
이글프로랑 기상 오른손 2타가 데미지가 똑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상어퍼 카운터 없어요. 그 대신에 발동이 13 됐는데 2타까지 써야 돼요. 그래야 이제 라이언하트 자세로 들어가는데 문제가 뭔지 아세요? 라이언하트로 들어가면 지금 자세 cancel이 안 돼가지고 기상어퍼 따당하고 이게 안 돼. 쳐맞아요. 스매시. 와. 그리고 파라베리움도 타수 줄어가지고 약하고. 그 제일 큰 nerf는 소닉팡이 양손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개 헷갈려요. 진짜. 졸라 헷갈려요.
Oh, nice one.
졸라 헷갈리고 디오른손 맞추고 콤보도 안 되고.
제가 볼 때 제일 큰 거 parrying command. 네.
반격기잖아, 그죠?
그것 때문에 flicker째 빨리 쓰는. 네.
나도. Flicker 자세 잡고 잽 빨리 하다가 자꾸 parrying 나가. 짜증나요.
좋아진 게 1도 없네. 더티 빼고.
다 나빠졌다니까? 쟤?
더티타로 간 보는 것도 졸라 쪼잔해.
소닉판 벽광도 없어졌잖아요.
그게 좀 아쉽더라.
구림. 외모도 구려졌어. 너 기용군 콤보 안 되는 거, 그죠? 기용군 콤보 안 되잖아. 그 졸라 크지. 오씨, 뭐야. 동물을 쩌네. 봐봐. 코러스로 들린다고? 아무것도 안 틀었는데? 아, 기억 꺼내야겠다, 저때. 아, 저건 좋다. 저 하나, 저 좋아진 거 하나, 저 기상 어퍼 멀리 안 날아가는 거. 제자리라고. 콤댐 좀 세졌어. 아, 뭔 말이야. 나 소리 두 개 들린다는 줄. 흘렸다.
와.
흘렸다. 벽이다. 와, 빵. 오!
이거 내가 안 맞는 사람 무릎판밖에 못 봤어. <laughs> 이 체력이
내밀고 싶어, 저때. 아, 투투 좋아짐. 투투 되게 좋아짐. 그죠? 파라베름 약하지, 이제. 타수 많이 줄었어. 빵. 그렇죠. 사실 가드 깨는 게 다른 애들은 아프게 들어가거든요. 가드 깨고. 쿠마만 해도 솔직히 벽에서 벽광이잖아. 가드 깨면.
아.
아, 내밀 줄 알았네.
가드 깨는 캐릭 많지 지금. 팽도 깨고, 그 다음에 폴, 그 다음에 스티브도 있고, 레이나도 깨지고, 데빌진도 깨지고, 샤인도 깨지지. 그러니까 샤인이나 이런 애들은 스티브나 깨고 난 다음에 플러스 10이라서 사실 데미지가 뭐 약한 건 아니지만 벽광은 못 시켜요. 브라이언도 있고. 근데 이제 폴이나 쿠마 뭐 이런 캐릭은 가드 깨면은 벽광이야. 벽에서. 팽도 그렇고.
아,
근데 막상 브라이언은 벽광기 해보면은 안 통해. <laughs> 횡으로 다 피해가지고 느려가지고 피하잖아. 뭔가 폴처럼 홀드를 막 누워있을 때 걸 수가 없어가지고. 앉았다. 토크 감상표현 뭐야?
나 또 기가 오고 콤보 그 7연승 7, 5선 한 거. 바로 캔슬한 건 줄 알아. 그래서 맞아가지고 뭐야 왜 맞는 거야?
뒤로 해야지. 안 봤는데요, 그래도? 철권 쇼업이요? 뭐 철권 쇼업은 뭐 상관없어요. 뭐 희귀한 거 팔면은 뭐 살 사람은 사라 이거니까. 에디는 당연히 나와야 되는 캐릭이고. 에디는 제가 볼 때 2보 재팬 끝나야 나올 것 같아요. 2보 재팬 끝나고 이제 마지막에 트레일러 에디를 딱 나오면서 이제 출시합니다. 딱 그렇게 나오고. 줄리아도 나오지 당연히.
아,
히트 잘 썼고. 스매시. 아, 확실히 스티브는 이제 ducking이 있다 보니까 상대하면 피하고 들어가는 게 좋아. 그리고 다른 캐릭터들은 공격하다가 맞을 때가 많은데 일단 스티브는 무빙부터 쳐야 되니까.
나 때문에 진 것 같지는 않은데?
너 여기 앉아봐.
에?
너 여기 앉으면,
아니 얘 지금 지고 있잖아요. 지금 화면 깔고 있잖아. 화면 깔고 있잖아.
너 옆에 앉으면 이길 것도 못 이긴다고 한 판.
이길 것도 못 이기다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장난 아니야.
난 이겨.
너 카툰 캐릭터야.
같은 캐릭터요? 알고 있어요.
같은 캐릭터. <laughs> 모니터야? 모니터 그거 LG. 와, 섬광 맞고 씨 콤보 못 넣네. 스티브 생각해보니까 진짜 졸라 구리다. 옛날에는 그냥 뒤오른손 하면 콤보였는데.
아,
안 졌죠? QHD죠. QHD. 21대 9는 몇 인치야? 와, 섬광 맞고 마이너스 17인데 못 띄우는 건 너무하다. 진짜 스티브. 누가 생각했나 진짜. 띄우기 줘야지 암마씨 그래도.
아,
좋다. 32인치? 32인치는 저기 잠깐만, 이거 몇 인치더라? 제가 커세어 그 QHD 제논이라고 40 몇 인치짜리 있는데 bendable 모니터 있거든요. 45인치네. 45인치 모니터 있는데 그거는 영화 볼 때 씁니다. 아, 진짜요? 재밌겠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스폰 받고 있는 거는 LG 디스플레이고, 그거 외적으로 이제 가지고 있는 거는 또 이제 커세어 모니터 OLED 두 개 있고 27이랑 45인치. 네, 근데 뭐 내용은 잘 몰라요. 7대7 어떻게 하는지. 써네. 아니, 기가바이트 말고 커세어.
나락. 아, 잡혔다. 리로이요? 리로이도 너프 크지. 그냥 뭐 여행 온 거죠 뭐. 와, -17 못 뛰는 거 너무하다. 저 야, 데빌 트위스터 막아도 못 띄우네.
졸라 불쌍하네, 씨. 졸라 불쌍하네, 게임.
저 너무한 거 아니야?
성광.
와, 진짜 개구리다. 디오른손은 남겨줬어야 됐어, 솔직히. 누구 머리에서 발표했냐.
아.
퀵. 아이고, 타수마. 쟤 샤인이랑 스티브 하죠. 약 파는 거예요, 약 파는 거. 좋아 보이네 해서 해봐 한번. 좋아 보여서 딱 해서 딱 랭매 들어가잖아? 투원이처럼 된다니까? <laughs> 아니 씨, 나는 언제 공격해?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된다니까? 나는 언제 게임해? 이러면서 지 혼자 게임해 이걸. 투원이처럼 돼.
For the next battle. Round one. Fight.
카운터 따다 빠.
스매시. 빵.
Round 2. Fight.
피아노 치는 누나요? 유튜브? 이타. 나. 오, 깼다. 졸라 잘 때리네. 아, 씨. 오, 뭐야. <laughs> 드르르 빵. 아.
Round 3. Fight.
오. 나락. 어우, 이거 씨, 어떻게 하네, 진짜. 노답. 크, 움직이면 바로 걸리네. 죽었죠? 해골 터지고.
하이?
이게 좋아. 해골 터지면.
Round 4. Fight.
오, 자요. 아, 터지고. 야, 저 때는 저기 뭐야. 어차피 초과질 빠르니까 그걸로 해야 되겠다.
아, 맞네요.
히트니까.
그 삼양발로 해요.
삼양바에서 초과질 빠르게 하면 돼. 미러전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변수도 훨씬 많고.
Ah.
오. 이게 또 스티브 캐릭터가 이제 풍신류랑 하면은 ducking이나 뭐 이런 퀵 훅 때문에 견제가 사실 데빌진에 비하면 좀 더 편한 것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모가 이제 지금 공격 타이밍이 잘 안 나와, 확실히.
Devil Jin.
근데 이제 이 캐릭이 이제 드라나 이제 뭐 아주세나 뭐 그런 캐릭이랑 붙으면은 이제 투원이처럼 간다니까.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Round 1.
카운터! 빡! 깨고. 네, 그쯤 내였던 것 같은데. 승률이랑 랭크 그 분포도 같은 게 있던데 드라가 무조건 압도적으로 지금 1위이긴 해요.
아.
고객 그 뭐 GOD나 이제 승률이나 이런 건 드라가 지금 1위야. 그 분포도 같은 거 있더라고요. 스티브는 좀 낮은 편이고. 앉았다. 아, 저게 벽광이 안 돼. 근데 지금 보면은 벨페 하는 거 보잖아요? 밸런스를 생각보다 사기요, 뭐가 사기예요, 뭐가 사기예요 하긴 하는데 딱히 이제 안 하는 것 같아요, 벨페. 근데 사람들 실력이 올라와야 되는 것도 있고 아직 뭐 나온 지 솔직히 얼마 안 돼가지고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사실 막 오키제메? 벨페를 막 사람들이 막 개사기 개사기 해가지고 다 때려가지고 해체해버리는 거. 근데 항상 철권이 그랬어요. 오리지널은 거의 밸런스가 개판이었어 항상. 5, 6, 태그 2, 7 다 그랬어. 거의 이제 확장팩 좀 가야 좀 괜찮은데. 그럼. 아, 잘하면 죽겠는데. 오씨.
오, nice.
아,
오. 야, 잘 때렸다. 저렇게 되네. 투투가 사실 지금 애매했거든요. 바리안트 다음에 세븐 스티브면 저기서 사실
소니팡하고 나가잖아요.
소니팡하고 옆벽 안 되고 끝인 건데 투투가 있으니까 좋다. 그러니까 스티브 좋아진 건 진짜 투투, 그나마 투투예요. 투투가 reach가 좀 길고 12딜캐 좀 아파진 거.